좌표 평면에서 점 A, A를 지나고 곡선에 접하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이 두 직선의 기울기 합을 한번 구해보래요. 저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죠. y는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고 어딘가에 a, a가 있대요. 여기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까요? 여기에 두 접선 이렇게 이렇게 를 그었는데 이게 서로 수직이란 말이잖아요. 맞나요? 그때 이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 요거 요거 합친 걸 한번 구해보래요. 그럼 접선이니까 일단 요 직선, 접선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럼 a, a를 지난다 그러고 기울기를 모르는 거니까 y는 기울기 뭔지 모르겠고 a, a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얘랑 얘랑 접하니까 이거 두 개 연립한 방정식의 근이 한 개, 즉 판별식을 보는 거죠. 그럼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십은 엠엑스 마이너스 엠에이 더하기 a고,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을 정리하면 x제곱 그 다음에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엠엑스 더하기 십 플러스 엠에이 마이너스 a는 영인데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잖아요. 맞죠? 여기 접하는 거니까 x 앞에 한 개 나와야 되니까. 그럼 판별식은 사 플러스 m의 제곱 빼기 사, 십 플러스 엠에이 빼기 a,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얘가 영이 나와야 되는 거고, 정리하면 m제곱 플러스 팔 엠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 엠에이 플러스 사 에이는 영. 그럼 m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그다음에 팔 마이너스 사 에이 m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 에이는 영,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제 요게 접선이 된단 말이에요. m이 a랑 요런 관계가 있으면 맞나요? 근데 문제를 보면 얘가 서로 수직이라잖아요. 그럼 수직은 이거 두 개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첫 번째 접선의 기울기를 엠원이라 그러고 두 번째 접선 기울기 엠투라 그러면 엠원 곱하기 엠투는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근데 요 엠원이랑 엠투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해겠죠. 맞나요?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 일분의 이거, 그럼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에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에이는 이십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럼 여기에서 요 두 직선의 기울기 합이니까 엠원 더하기 엠투를 구하란 말인데 걔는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니까 결국 사에이 마이너스 팔을 구하란 말이잖아요. 그럼 사에이가 이십삼이었으니까 넣으면 이십삼 빼기 팔이고 정답은 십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